파생상품을 거래할 때 투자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증거금 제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증권회사나 선물회사를 통해 파생상품을 계약하기 위해서는 증거금 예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생소하기도 한 용어인 증거금이란 무엇인지 살펴보고 이 제도의 필요성에 대해 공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기자가 소개하는 이 시각 주요 뉴스 함께 만나보실까요?
파생상품 거래를 할 때는 적정한 예탁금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증거금이라고 하는데요. 초보 투자자들이 문의해오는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증거금을 왜 예탁해야 하는지, 얼마를 내야 적정한지 같은 문제들입니다. 초보 투자자 이수호 씨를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파생상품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인들이 한국거래소의 코스피 200 선물이 괜찮다고 해서 1계약을 매수하려고 했죠. 그런데 매수 주문을 제출했더니 증거금이 부족하다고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탁금으로 1,500만 원을 입금했는데도 부족하다고 나오니까 좀 답답하죠. 얼마를 더 입금해야 매수할 수 있을까요?
투자자 이수호 씨는 기본 예탁금 1,500이 입금된 상태에서 코스피 200 선물 1계약을 주문하려고 했는데요. 증거금 부족으로 거부됐다고 합니다. 그럼 증거금은 얼마가 돼야 할까요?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죠. 이수호 씨가 이용하고 있는 증권선물회사의 HTS 화면창에서 증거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200 선물 1계약 주문을 내기 위해서는 파생상품 계좌의 주문금액 15%, 즉 1억 2,500만 원의 15%인 1,875만 원을 증거금으로 예탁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수호 씨는 기본 예탁금으로 1,500만 원을 입금했으므로 추가로 375만 원을 입금하면 주문이 가능하게 되죠. 이수호 씨 외에도 증거금 부족 메시지가 나오면 당황하는 투자자들이 많은데요. 우선 HTS 화면을 확인하시면 증거금액으로 적절한 액수를 알 수 있습니다. 증거금 제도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이슈인사이드에서 계속됩니다.
네, 증거금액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팁을 알려주셨는데요. 주식 거래는 많이 했지만 파생상품 거래가 처음인 경우 이수호 씨와 마찬가지로 증거금을 왜 예탁해야 하는지, 얼마를 예탁해야 하는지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HTS 화면에 나와 있는 증거금 항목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증거금 부족이라는 메시지를 접하고 당황하여 포털 사이트나 증권, 선물회사 홈페이지에 이런 고민으로 문의하는 투자자들도 흔하게 볼 수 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증거금 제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기본적인 산출 원리와 증거금의 종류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흔히 파생상품 거래는 증거금 거래라고 합니다. 만약 이 증거금이라는 용어가 낯설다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용어인 보증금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파생상품 투자자는 파생상품 거래 금액의 일정 부분을 반드시 증권 선물회사에 예탁해야만 파생상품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파생상품 거래는 증거금 거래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증거금은 납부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예탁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투자자가 증권 선물회사에 맡겨두는 금액이기 때문에 증거금 예탁이라는 표현이 더욱 적정합니다. 그렇다면 파생상품 거래 시 왜 투자자가 증권 선물회사에 증거금을 예탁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아직 낯선 파생상품 거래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에게 익숙한 부동산 매매 계약의 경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1억 원의 아파트를 매매 계약을 한다고 가정해 보지요. 일반적으로 매수자는 아파트 매매 계약의 이행을 보증하기 위해서 매도자에게 전체 구매 금액의 일부인 약 한 1,000만 원가량을 계약금으로 지급하죠. 매수자가 계약금을 매도자에게 지불한 이후에는 부동산 매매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매도인이 임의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고, 매수자도 매매 계약을 해지하고 싶은 경우 이미 지불한 계약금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 계약금 지불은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부동산 매매 계약을 준수하도록 하여 향후 아파트 인도와 잔금 지급까지 매매 계약의 최종 이행을 보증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파생상품 거래도 아파트 매매와 아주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파생상품의 거래계약 체결은 현재 시점에 이루어지지만 거래 당사자 간의 최종적인 계약 이행의 최종 결제는 바로 미래 시점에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금선물 계약을 체결한 거래 당사자 간의 경우에는 미래의 최종 결제 시점에 매도자는 매수자에게 금을 인도하고 매수자는 매도자에게 금 인수대금을 지급함으로써 계약의 최종 이행이 완료되죠.
따라서 파생상품 계약을 오늘 체결한 거래 당사자는 미래의 최종 계약 이행 시점이 도래할 경우 거래 상대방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을 위험에 항상 직면하게 됩니다. 만약 파생상품의 거래에 결제 불이행 위험을 보증하는 장치가 마련되어 있지 않다면 결제 불이행 위험이 매우 높아지게 되어서 누구도 쉽게 파생상품을 거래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결제 불이행 위험은 거래 당사자의 신용 위험이 높을수록 또 파생상품 계약이 장기 계약일수록 계약 금액이 클수록 더 높아지게 되죠. 참고로 장외 파생상품 거래의 경우 장내 파생상품 시장처럼 증거금을 예탁하는 제도가 없으므로 신용도가 매우 높은 일부 기관 투자자만 장외 파생상품 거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권선물회사는 파생상품 투자자로부터 파생상품 거래의 최종 결제 이행을 보증하기 위해 일정 액수의 금전을 증거금으로 예탁받아 파생상품 거래의 계약 체결 시점과 계약 이행 시점 간에 직면하는 결제 불이행 위험에 대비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은 증권선물회사가 매일 산출해 투자자에게 예탁받기 때문에 손실액이 누적되지 않고 대규모의 연쇄적인 결제 불이행 사태를 방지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증거금은 투자자가 위험한 포지션을 보유하는 비용을 증대시킴으로써 위험액을 줄이도록 유도해 시장이 급변동할 때 시장 충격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갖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매수할 경우에도 증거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주식 거래 시 요구되는 증거금과 파생상품 거래 시 요구되는 증거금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매수할 경우에도 일정 비율의 증거금만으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식시장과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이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거래 시 요구되는 증거금은 주식대금 결제 시한 이전에 결제 금액의 일부분에 대해 미리 선납하는 계약금의 의미가 있습니다. 반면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은 미래 시점에 최종 결제를 불이행할 수 있는 리스크에 대비해 예탁하는 보증금이라는 의미가 있죠. 따라서 양쪽 시장에서 동일한 용어를 사용하긴 하지만 그 성격에 있어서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파생상품 거래 시 왜 증거금을 예탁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증거금으로 얼마를 예탁해야 할까요? 증거금을 많이 예탁할수록 증권회사나 선물회사 입장에서는 결제 불이행 위험이 줄어들지만 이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금융비용이 높아지게 됩니다. 반대로 증거금을 적게 예탁할수록 투자자의 금융비용은 낮아지겠지만 증권회사 측의 결제 불이행 위험이 높아지게 되죠. 따라서 증거금은 합리적인 수준으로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적정 금액이어야 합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증거금은 결제 불이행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탁해야 하는 증거금은 결제 불이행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적정 금액이 되어야 하겠죠. 즉, 증거금을 얼마나 예탁해야 하는지는 파생상품 거래로 발생할 수 있는 최대 예상 손실 금액을 어떻게 계산해낼 수 있는 것인가와 동일한 질문이 됩니다. 장래 파생상품 거래는 거래 시점과 반대 거래 시점 간의 차액을 결제하는 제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가 예탁해야 하는 증거금 수준은 향후 해당 계약을 해지하는 반대 거래 시 투자자가 최종 결제해야 하는 예상 금액입니다. 즉, 반대거래 시점이 언제인가, 그리고 그 시점에 파생상품 가격을 예측할 수 있다면 우리는 손쉽게 증거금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우선 반대거래 시점이 언제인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장래거래는 장외거래처럼 상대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반대거래 시점을 사전에 알 수 없습니다. 또한 반대거래 시점이 길면 길수록 현재 시점에서 예상되는 최대 손실 금액은 커지게 되어 결제 불이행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증권 선물에서는 실제 투자자의 반대거래 여부와 관계없이 일정 시점에 투자자의 모든 포지션이 일괄하여 반대거래되는 것으로 상정하여 증거금을 예탁받습니다. 그렇다면 반대거래 시 예상되는 가격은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정확한 반대거래 가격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으므로 거래소는 과거 파생상품 기초자산의 가격 움직임과 변동성 등을 감안해 반대거래 시점에 기초자산 가격이 변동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생성한 각 시나리오를 이용해 증권 선물에서는 투자자의 현재 포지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예상 손실액을 산출한 후 그중 손실 금액이 가장 큰 금액을 해당 투자자가 예탁해야 하는 증거금으로 결정합니다.
정리하자면 장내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액은 항상 보유 포지션의 미래 처분 손실을 고려해 계산합니다. 여기서 처분 손실을 고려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투자자가 1억 원의 포지션을 보유한 경우 해당 포지션을 추후에 반대 거래하여 해소할 경우 예상되는 청산가치인 8,500만 원을 차감하고도 모자라는 손실액 1,500만 원이 증거금액으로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투자자만 증권선물회사에 파생상품 시장 증거금을 예탁해야 하는 걸까요? 증권선물회사가 직접 파생상품을 거래한다면 어떻게 결제 불이행 위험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파생상품 시장 증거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생상품 시장 증거금은 증거금을 예탁하는 주체에 따라 거래 증거금과 위탁 증거금으로 나누어지는데, 거래 증거금은 증권선물회사 등 거래소 회원이 거래소에 예탁하는 증거금이며, 위탁 증거금은 투자자가 본인의 파생상품 계좌에 개설된 해당 증권선물회사에 예탁하는 증거금입니다. 여기서 증권선물회사의 거래소 회원은 자기 계좌에서 산출된 거래증거금과 위탁계좌에서 산출된 거래증거금을 별도로 구분해 거래소에 예탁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거래소는 파생상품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시장 참가자인 거래소 회원과 투자자들의 결제 불이행 위험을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증거금은 산출 시점에 따라 장중과 장 종료 후로 구분 가능합니다. 거래 증거금의 경우 항상 장 종료 후에 산출하지만 위탁 증거금은 투자자 유형에 따라 장중에 매 주문 시마다 산출하는 사전 위탁 증거금과 장 종료 후에 남아있는 포지션을 대상으로 일괄 산출하는 사후 위탁 증거금으로 구분됩니다. 여기서 사후 위탁 증거금은 결제 이행 능력이 충분하다고 인정되는 적격기관 투자자에게만 제한적으로 허용되고 있습니다. 예탁 수단별로 분류해보면 거래 증거금은 현금, 대용증권, 외화로 예탁이 가능하며 각각의 수단별로 별도의 한도를 설정해 놓지 않고 있습니다. 즉, 거래 증거금의 경우 전액 현금 또는 전액 대용증권, 전액 외화로 예탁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위탁 증거금의 경우 결제의 안정성과 신속성을 위해서 전체 위탁 증거금 중 일정 부분 이상은 반드시 현금으로 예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증거금은 왜 필요한지, 얼마로 산출되는지, 그리고 그 종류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얘기해 봤는데요. 지금부터는 혹시 주변에 증거금 부족 메시지를 받고 당황하는 투자자가 있다면 자신 있게 그 해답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증거금 제도란 무엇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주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증거금은 파생상품의 거래계약 체결 시점과 계약 이행 시점 간에 거래 당사자가 직면하는 결제 불이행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또한 주식시장의 증거금은 결제금액의 일부분을 미리 선납하는 계약금 성격을 갖고 있지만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은 결제 불이행 위험에 대비하는 보증금 성격을 갖고 있죠. 장래 파생상품 시장의 증거금액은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의 미래 처분 손실을 고려하여 계산되며 예탁 주체에 따라 거래증거금과 위탁증거금, 산출 시점에 따라 사전 위탁증거금과 사후 위탁증거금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현금이나 대용증권, 외화로 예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준비한 증거금 제도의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증거금 제도에 관해 좀 더 심화된 내용을 준비하여 찾아뵙겠습니다.